국가보훈처가 한국전쟁 참전국가 학교들과 우리나라 학교의 교류를 지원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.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광주 전남에서는 보훈처에 지원을 신청한 학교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. 특히 광주시교육청은 아예 안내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고우리 기자입니다.
지난 27일 국가보훈처가 선정한 유엔 참전국 글로벌 아카데미 참가 학교 명단입니다. 6.25 전쟁을 통해 맺어진 유엔 참전국과의 인연을 미래 세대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참전국 학교와의 교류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경기와 부산 등 전국 각지에 있는 22개 학교가 선정됐습니다. 해당 학교들에겐 온라인 화상 공동 수업, 상호 방문 교류 수업 등을 위해 활동비 1,500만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. 그런데 애초에 광주에서는 지원을 신청한 학교가 한 곳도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알고 보니 교육청에서는 일선 학교에 안내조차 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광주교육청 담당자는 지원 자격에 해당하는 학교가 없을 것 같아 안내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. 보훈처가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방문교류 실적은 최대 5년까지 인정하겠다고 했지만 이를 제대로 살피지 않았던 겁니다.
국제교류가 있는 초, 중, 고등학교였는데요. 20년하고 22년 사이가 좀 코로나가 많이 지금 극성을 부렸잖아요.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지원 자격을 충족하는 학교가 없을 것으로 자체 판단해요.
한편 전남에서도 신청 학교가 한 곳도 없었는데 전남교육청은 일선 학교에 보훈처 공문을 전달했지만 학교 측에서 신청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KBC 고울입니다.